먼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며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첫 마디가 주님 감사합니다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환난과 핍박 중에 있을 때에도 주님 우리 도우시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삶이 힘겹고 어둠은 계속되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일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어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비록 지금 경험해 보지 못한 처음 가는 길이 있어 허둥댈지라도 실은 이미 안전한 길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 형편과 사정을 아시니 보호하고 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